여섯 명 육 다시 육 드디어 됐습니다. 아, 이거 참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오, 드디어 됐어요. 자, 아마도 모두에게 처음일 듯한, 근데 다들 그 캐릭터 안 바꾸, 안 바꾸시고 오신 건가? 자, 시작되었습니다. 말은 못하네요. 자, 저 중앙에 전 얼른 지금 거점을 먹으러 갈 겁니다. <laughs> 거점만 기다려라. 아무도 규칙을 모를 때 내가 먼저 선방을 치겠어. 슬쩍. <laughs> 점령! 야, 늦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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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고. 아이, 잠깐만, 겨, 저거 달기 저거 은근슬쩍 그 삼백육십 도라 가지고 좀 힘든데? 신속 액션 안 통하겠지? 막았어. 아니, 쟤 뭐야, 웬 그 보호막이야? 어디서 나온 거야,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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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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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야 돼. 야, 이거 생각보다 이거 후마코타로 판정이 별론데? 좋아, 간다. 짱센 왕이. 지금 여기 몰래 몰래, 아, 걸렸어. 어디 지금? 어? 야, 이걸 몰래 지금? 어우, 예상 웬데? 나도 몰래. <laughs> 좋아, 점령했어, 점령했어. 야, 몰래 딱 왔어. 야, 이 신기가 이게 통상 신기조차도 한 줄에 다 있어야지 써지나봐. 야, 가다 하니까 상대가 튕기는데? 나도 무쌍 게이지 있어. 살았어. 나도 무쌍 게이지. 어이! 아, 그래. 그 무쌍 게이지, 그 무쌍난무 효과 중에 상대를 갖다가 그 본진으로 보내는 그런 게 있었어. 자, 저기 뒤에 지금 난 봤는데, 난 봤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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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봤어. 어디? 이게 뭐야? 어디서 강화돼서 온 거야? 잡기. 타워 잡기. 야, 야, 차지신, 차지, 차, 차지신기 되는구나, 이거. 잡기. 하하. <laughs> 야, 이, 여기서 지금 뒤치기를? 아니, 여기서 뒤치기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디? <laughs> 이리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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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온. 툭. 어, 여기서 또 중앙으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게 점령이 당하네. 야, 이씨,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나도 은근슬쩍, 은근슬쩍. 좋아, 내 쪽으로 안 오고 있어. 어그로가 다 저쪽에 끌려있다. 야, 이거 마지막 거는 이거 점령이 생각보다 늦네. 결론적으로 이거 중앙에서 지금 다 싸움을 끝내야 된다는 건데. 이 싸움을 끝내러 왔다. 타올라라 나의 점령이여. 아무도 날 모르고, 으악! 안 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아, 한 명만 내가 보호를 받았었어도 걸렸나? 아이씨, 진 것 같은 필인데.
우와! 여러분, 이것이 힐링 레인입니다. 마지막에 한 건을 하는 자, 이것이 바로 접니다. 승리! 랭킹 등록에 실패했다고? 왜? 아이, 됐어. 아무튼 이겼어. 좋습니다. 빨리 달려야겠죠. 시작 위치가 이번엔 좀 가까운데. 아이씨, 나 이거 스피드 타입이 없으니까 이런 게 또 문제네. 아이, 저 뒤에 그 방해가 안 되나? 야, 뭐야 이거 누구야? 야, 여기서 구미호가? 야, 등에 이거 개쩔겠는데? 등에 이거 강제로 지금 상대 위치를 바꿀 수가 있거든? 등에가. 그러니까 이렇게 상대를 강제로 밀어낼 수가 있거든요, 등에는. 우리 지금 backdoor 당하고 있는 것 같은데? Backdoor 당하고 있네, backdoor 당하고 있네. 어휴, 내가 막으러 가야겠네. 간다. 등에 육 찾으면 이게 그 안 맞지. 응? 등에 육 찾으면 안 맞지. 자, 저기 지금 체력 없으니까 캐릭터 바꿨어요. 어우. 파워 등에! 갓등에! 다시는 등에를 무시하지 마라. 등에 생각해보니까 파워 타입이야. 저거 무시하고 그냥 찌를 수 있다고. 튀어! 야, 등에는 일 대 이도 막는다! 어, 진공파동권 후방으로 못 쏘지. 아유, 따라오네, 따라오네. 어야. 등에는 일 대 이도 막는다! 파워드릴. 등에는 일 대 이도 막는다! 이겼다. 그냥 랜덤으로 캐릭터 주는 것 같은데.
상관은 없죠. 어떻게나 할 수 있는 건데 그럼. 플레이만 하면 됐지. 응? 플레이 못하는 게 문제지. 자, 수, 스피드 타입 있으니까 이렇게 빨리 가죠. 있어야 되네, 스피드 타입. 속도 빠른 애 하나 있어야 되네. 중앙 점령이 특히 이렇게 빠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빠르기 때문에 스피드 있어야 돼. 채문이 이동속도 빠른데? 야, 빠른 이동속도에, 어이, 가까워 보여. 저거 지금 일부러 모아놓고 저 견제를 하시려고 오신 것 같은데. 아, 채문이 공격속도 빠른 거 봐. 야, 기본적으로 버프가 좀 있네. 야, 채문이 이거 점령 잘하고, 그 다음에 이거 깔아두면 이거 가지고 그 저거 되면 견제도 되잖아. 자, backdoor 방지, backdoor 방지. 어, 왜, 왜 이렇게 빨라? 빨리 삼 분 내에 이 친구를 그냥 내가 때려잡고 그냥 어찌하는 게 나을까? 채문이가 일단 빨라. 저기 일단 일 킬을 그냥 딸 수 있으면 따는 게 나을 것 같아. 안 그래도 저기 피 없네, 피 없네, 피 없네. 딱 봐도 지금 두 명 피 없네. 야, 이럴 때는 그냥 나도 내가 도와줘가지고 킬을 따낸 다음에 점령을 해버리는 게 최고일 것 같아. 아닌데, 이거 좀 불안한데. 이마가와 요시모토가 저 뭐야, 설마 그 점령에 보너스가 있나? 그렇지 않고서야 여기서 다른 캐릭터로도 아니고 이마가와 요시모토를 꺼냈다는 것 자체가. 자, 지금 저기 도와주러 오는데, 자, 여기 두 명 어그로 끌렸을 때, 그러니까 저기 한 분이 빨리 가셔가지고 어 저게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자, 이분은 내가 이렇게 견제를 계속 해주고 못 가게. 야, 한 명 놓쳤다. 안 돼! 졌어. 이럴 수가, 졌어. 야, 저 이마가와 요시모토가 저 그 뭐가 있나? 어, 그리고 이게 승패를 딱히 안 따지나봐. 좋습니다. 달려보죠.
ああ、抑えきれませんわ。
아이씨, 견이 뭐야? 이동속도 업이 없네?
이엑스 공격 도중에는 슈퍼 아머죠. 쉽게 말해 저는 가드를 당하지 않습니다. 배뜨고 궁수 깔기. 궁수의 위험을 느껴봅시다. 우리 궁수의 더러움을 멀티플레이에서도 느껴봅시다. 궁수가 왜 더러운가? 그것은 궁수이기 때문이다. 크게 한번 놀아봅시다. 궁수가 왜 더러운가? 궁수이기 때문이다. 아, 신속 액션으로 지금 이거 안 막아줘. 이제 보니까. 어, 신속 액션이 지금 장수에게 경직을 안 줘. 캐릭터는 랜덤인 것 같아요. 저도 모릅니다. 그냥 하다 보니까 주던데? 붙어서, 붙어도 지금 미치겠는데 그 한국 일본 그 같이 해버리면 게임 못해요. 어떻게 할 거야. 방법이 없어. 응? 누가 뭐, 어휴. 중앙 그 점령했던 거 근데 너무 금방 떨어진다. 이러면 그 점령할 의미가 없잖아. 그렇다고 저, 이걸 갖다가 어떻게 방어하긴 편한데. 그래 뭐 사실 방어하긴 편하긴 한데 역시 그냥 뭐 황충이 노양심 픽이구만. 일단 제가 여기를 방어를 하고 있으니 나머지는 제발 아군이 그냥 뭐 알아서 해주길 바라야겠죠. 아니 이거 나한테 굳이 올 필요가 없는데, 올 필요 없는데 중앙 먹어주면 되는데. 차라리 중앙 먹어주는 게 나은데. 중앙에 지금 이 대 일.
자, 한 명 다운. 자, 두 명 그냥 다운. 그럼 먹고 끝내야겠다. 중앙을 그러니까 두 명이 딱 손대는 순간에 거의 그냥 빨리 점령이 돼버리니까, 그리고 한 명이서 이거 두 명 상대 충분하게 되긴 되거든요. 결론적으로 이게 전술이 어떻게 나와야 되냐면, 한 명이 그냥 미치도록 그 방어하고 두 명이서 backdoor를 치던가. 저 신속 액션도 은근히 무시를 못해. 자, 일단 본진은 본진은 지금 한 분 막으러 가셨어. 우리 한 명 어딨지? 저기 한 명 어딨지? 저거 한 명 안 보이는데. 어? 본진. 우리 본진. 내가 가야겠다. 아, 뺏기면 안 되는데. 아! 보유중기네. 거기 서라! 본진은 내가 지킨다! 손권에게서 합비를 지키는 느낌으로. 어차피 이 이엑스투가 슈퍼아머이기 때문에 장료가 이렇게만 깔고 들어가도 파, 파워 타입이어도 이거 장료를 막을 수가 없어요. 진삼국무쌍 캐릭터들이 그러니까 진짜 그 이엑스 슈퍼아머 때문에 피브이피에서 은근 깡패인 거지 이거. 못 막아. 막을 수가 없어. 어휴. 그러니까 한 명 이렇게 그 스토킹 해주고, 어휴, 저긴 저기 나름대로 지금 막았네. 나 그렇다면 여기 지금 일 대일 보러 가고 각자 한 명씩.
어? 왜 중앙을 갑자기 왜 지금 와서 뺏겼지? 뜬금없이? 무슨 일이 있었던 겐가? 한 명이 죽었나? 아니 여기서 갑자기 개꿀잼 역전이. 관우? 되는구나. 안 될 줄 알았어. 여기서 우기가? 초반에 스피드 빠르다고 꼭 좋은 건 아니구나. 근데 중앙을 빠르게 달릴 사람이 한 명이 있긴 있어야 돼. 자, 관우 위력 한번 볼까요? 진짜 관우 이거 뭐야? 위력 너무 센데? 야, 사람 그 조지고 싶을 때는 관우구나. 어? 사람 조지고 싶을 때는 관우구나. 세상에. 누가 알았겠어 지금 이렇게 셀지. 야, 이씨, 관우가 이거 온라인에서도 개깡패인데 이거? 아까도 설마 이래서 죽었나? 아까도 설마 이래서 지금 관우가 혼자 다 보내버려가지고 이래서 지금 그 뺏긴 거였나? 분명히 중앙에 두 명이 있었는데 뺏기길래 내가 대체 뭔가 그게 궁금했었거든요. 알고 보니까 관우 혼자 다 죽인 거였어. 무쌍난무. 지금 나도 강화 걸리지? 아야야야야야. 야, 관우가 그냥 질링이 멀티플레이에서 조차도 지금 센 거였어. 어? 멀티에서 조차도 지금 이게 관우가 혼자 다 그냥 다 밀어버리는 거였다고. 보통 개깡패가 아닌데?